한국방송통신사 경기 북부 소식 시작합니다. 포천시가 부족한 농촌 일손을 돕기 위해 외국인 계절 근로자 네팔 판초부리 입국 환영식을 박윤국 시장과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포천 농업기술센터에서 지난 이십삼 일 개최했습니다. 이 차 계절 근로자 서른일곱 명은 지난 십이일 고용 농가주와 함께 근로여건 개선 방안, 불법 체류 및 이탈 방지 대책, 인권보호 등에 관해 사전 교육을 받고 환영식에 참석했습니다. 네팔 계절 근로자는 지난 유월 일 차 입국자 열일곱 명과 이 차 입국자 서른일곱 명, 삼 차 입국 대기자가 서른두 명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윤국 시장은 환영사에서 이렇게 여러분을 만난 것도 인연인데 오랫동안 인연이 이어지길 바란다고 말하고 여러분이 네팔과 판초부리 마을의 대표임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성실하게 일하고 즐겁게 생활하다 행복하게 돌아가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고용인 대표시설 채소연합회 김장현 회장은 힘들고 어려울 때 농가주분들에게 상의하면 적극적으로 해결해 줄 것이고 여기가 집이라 생각하고 편하게 지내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경기 북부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